Good morning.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오늘은 잠깐 준비하고 나갔다 올 건데 시내를 음, 유부초밥이 너무 먹고 싶어서 유부랑 그다음에 계란이 떨어져서 계란이랑 필요한 거를 좀 사러 장을 보러 나갈 거예요. 여기는 저의 집 앞 풍경. 아주 초록초록하죠? 그러면 준비를 하고 나갔다 오겠습니다. 뿅! 지금 나갈 준비를 다 하고 아침 먹고 있어요. 어, 방이 너무 더러워. 제 아침은 바로 <laughs> 크림치즈 바른 빵 한 조각이랑 주스. 한 입 먹고 찍는 거 갑자기 생각나서 갑자기 키고 찍, 찍는 거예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햇빛도 너무 좋고 저의 그림자가 보이시나요? 안녕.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기분이 완전 완전 상쾌해. 아이루. 내 다리. 여기 진짜 <clears throat> 숲속인 것 같죠? <laughs> 이제 지하철역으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역에 도착했어요. 오리엔탈 슈퍼마켓 도착했어요. 오리엔탈 마켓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라면들이 있어요. 한국 라면은 너구리 신라면, 비빔면, 그다음에 무슨 짜장면, 남자라면이 있네요. 저는 신라면과 비빔면을 조금 샀고요. 보면은 컵라면 종류들도 조금 있어요. 한 네 개 정도? 여기 초밥을 찾았습니다. 가격은 사십구 크로나. 주부 초밥장. 맛있겠죠?
여기는 한국 코너인가? 다 한국 제품들이더라고요. 간장, 소스 이런 거. 저는 고추장을 하나 샀습니다. 집 도착! 짜잔! 원래 집 오기 전에 슈퍼 가가지고 계란이랑 막 이런 거 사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서 그냥 집으로 왔어요. 너무 피곤해요. <laughs> 그거밖에 안 갔는데. 그래서 이제 유부초밥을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리엔탈 마켓에서 산 것들이에요. 진짜 뭐 산 게 별로 없어서 보여드릴 게 없네요. 근데 원래 제가 사고 싶었던 그 유부초밥은 일식집 가면 있는 그 일식 유부초밥? 이 사고 싶었는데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물어보니까 이 한국 유부초밥 이런 거밖에 없다고 그래서 그냥 이걸로 샀는데 그래도 맛있겠죠? 너무 먹고 싶었어요. 제가 밥솥을 안 가지고 와서 냄비밥을 먼저 해야 돼요. 냄비밥을 먼저 하도록 할게요. 짜잔! 밥이 다 됐어요. 히히히. <laughs> 유부 초밥장 맛있는 조리 방법. 쌀알이 상하지 않게 씻어 밥을 고슬고슬하게 지은 후 따뜻한 밥 약 한 공기 반 분량. 너무 많은가? 초밥 소스와 조미볶음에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유부피 봉지를 개봉한 후 조미에요. 음. 아니 요 맛있는 조리 방법에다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놓으면 어떡하냐? 그냥 제가 알아서 해보겠습니다. 이 소스를 넣고 잘 버무린 다음 여기 채우면 되는 거겠죠? 이지. 짜잔! 다 만들었어요. 이거는 뜨거운 물인데 이 건조국을 넣으면 어, 국이 돼요. 그래서 이거 넣어 먹으려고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먼저 국 먼저 한술 뜨고. 이 건조국들이 맛있는데 조미료 맛이 너무 많이 나요. 그래도 맛있어요. 대박! 완전 크다. 욕심, 욕심 부려가지고 꽝꽝 채워넣었어요. 밥을.
음, 맛있어. 원래 유부초밥 한국에서 잘 안 먹는데 여기 오니까 진짜 너무 먹고 싶었어요. 진짜 한 달 전부터 먹고 싶었는데 뭔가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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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다 오늘 드디어 먹네요. 콜라 짠! 아이고, 씹다가 하루 다 가겠다. 짠! 콜라는 <clears throat> 진짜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그럼 저는 무한도전을 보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식사 끝! 남았어요. 음. 양이 많았나 봐요. 밥이 하나하나에 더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따가 배고플 때 집어 먹어야지. <laughs> 이거 보면서 먹었어요. 진짜 웃겨. 밥 다 먹으니까 이렇게 해가 지고 있어요. 지금 다섯 시 반인데 이렇게 해가 지고 있네요. 배가 불러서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아휴. <laughs> 안녕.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뭔가 영상을 너무 급 끝낸 것 같아서 다시 카메라를 켰는데 할 말이 없네. 안녕. <laughs>